여러분, 우리도 집 살 수 있습니다. 합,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뉴스를 보겠습니다. 자, 이창용 오월, 칠월 기준금리를 데이터 보고 결정하겠다고 하네요. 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이십오일 얘기를 했는데 오월과 칠월의 기준금리 인상 여부에 대해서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물가 우려가 커지면서 오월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에 무게가 실릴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자, 이날 취임 후, 오늘 취임한 거죠. 출입 기자들과 첫 차담회에서 데이터를 더 봐야겠다 했지만 오늘까지 봤을 때는 물가가 조금 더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앞으로도 통화정책이 정상화되는 방향으로 가는 기조가 계속되는데 금리인상 속도가 어떻게 될지를 볼 때는 데이터를 보고 결정해야 된다고 합니다. 오월과 칠월에 계속 올릴 거냐는 한 방향으로 이야기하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이에 따라 물가 우려로 오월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라는 기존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금통위는 오월 이십육일, 오월 말이네요. 칠월 십사일, 칠월 중순에 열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전까지 미국이 얼마나 기준금리를 올리고 또 그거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대응할지를 보시면, 어, 이번 연도 한 칠월 중순 이후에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얼마 될지 볼 수 있겠네요. 지금이 현재 일 점 오인데 만약에 여기에 영 점 이오씩 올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올리면은 지금 이, 이 퍼센트가 되겠네요. 그죠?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가 된다. 근데 여기서 한 번을 동결하거나 뭐 그러면은 일 점 칠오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 그 전에 미국이 얼마나 올릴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지를 보면은 기준금리를 대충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사월 금통위에서 기준금리 인상한 데 대해서는 사월까지 지표를 보면은 성장도 우려되고 물가도 우려되는 것이 사실이지만 성장보다는 물가 쪽이 우려가 돼서, 어, 방점, 방점을 두고 금리를 인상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직 금통위원들과 상의는 안 했지만 개인적으로 성장 면에서는 해외 요인이 우크라이나 사태도 그렇고 유럽 경제도 떨어지고 며칠 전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경제전망도 보면은 성장률도 떨어지는 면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 반면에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조금 소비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서 성장이 어떻게 될지는 좀 두고 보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물가는 유가, 곡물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 물가가 사 퍼센트에서 더 올라갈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월 결정에 큰 변수가 될 것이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거 오타가 났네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될 때 또는 그 이상이 될 경우 만약에 영 점 칠오로 올리게 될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 자본 유출이라든지 환율의 움직임이라든지 봐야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전반적인 기조로 봤을 땐 지금까지 물가를 더 걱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또 어떠한 속도로 금리를 변화시킬지, 또 어떠면 방향 자체를 바꿔야 할지에 대해서는 데이터를 좀 보겠다 하면서 조금 신중하게 얘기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